여러분들은 이제 엘리베이터를 못타게됩니다. <laughs> 가겠습니다. 하, 오늘은 너무 힘들었다. 만약 지금 상태에서 계단으로 올라가야 했다면 차라리 죽는 게 낫다. 전에 살던 곳은 4층 건물인데도 엘리베이터가 없어서 죽을 뻔했었다. 비록 좀 대출을 하긴 했지만 역시 엘리베이터가 있는 곳에서 사는 게 맞지. 401호는 좀 불길하긴 하지만. 아, 그래. 약간 4층은 F로 표시하잖아요. 어쨌든 빨리 집으로 돌아가서 침대에 들어눕자. 자. 와, 개현실적이다. 상호작용. 지하가 없나 봐요. 겨우 엘베 있는 집으로 왔는데 공포라니. 온다. 엘리베이터가 온다. 어. 거울이 없어? 거울 있어야지. 어우, 어우, 야. 무서운데? 4층이죠? 야, 거울이 없어. 일부러 안 넣었나? 캐릭터 비치는 것 때문에? 엘리베이터 관리 잘 돼 있네요. 깨끗하네요. 와, 소리 진짜. <laughs> 어야, 앞집 천주교네. 따라라란. Home sweet home. 집에 도착하자마자 기절하듯 잠들었다. 안 씻었나? <laughs> 천주교 현실 고증. 일이 힘들어도 이 집을 사느라 빌린 대출금을 생각하며 견뎌야 한다. 아, 견뎌야지 그러면. 집을 했는데. 그래도 내 집이 있다는 사실이 기뻤다. 아유, 좋지. 집 있으면 좋지. 집 사고 싶네요. 아이고, 오늘 팀장한테 된통 깨졌다. 실수한 건 맞지만 그렇게 심하게 뭐라 할 건 없잖아. 진짜 머리도 없는 게 까불어. 아니, 퇴근하고 나서도 그 인간을 떠올리는 것 자체가 손해다. 그치, 그치. 기분도 꿀꿀한데 맥주나 한 캔 까야겠다. 가야겠죠? 귀신이 무서울까? 전세 사기가 무서울까? 미친, 후자가 제일 무섭지. <laughs> 4층에서 오네요. 꼬로록. 오오오. 왜? 10,000원이야? 20,000원, 10,000원. 야, 야, 개 무섭다. 어? 왜?
야, 나 얼마나 무거운 거야. 아저씨, 저 혼자, 저 100kg 안 넘거든요? 어이씨, 손 좀 보여줘. 어이씨, 어, 깜짝이야. 10,000원이라고 떠있다. 1만 원. 아무도 안 타고 있는데. 고장 아닐까? 계단으로 걸어 올라야겠다. 이거 무서운 거 알죠? 이거 불 켜지는 거. 뛰는 게 없네. 어이씨, 이거 불 켜지는 게 무서운 거 알지? 뭐야? 올라가고 있네? 헉! 헉! 4층에서 열렸어. 이럴 때 언팔이 마렵대. 앞에 천주교잖아. 천주교의 힘을 좀 빌려. 아씨, 뭐야? 야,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방금 그건 뭘까? 단순한 기계 고장인 걸까? 그러다 문득 머릿속에 어릴 적 들었던 괴담이 떠올랐다. 떠올리지 마. 아무도 타고 있지 않은데 10,000원이라고 뜨면서 경고음이 울린다면 그건 엘리베이터에 귀신이 같이 타고 있는 거라고. 그러자 오싹한 기분이 들었다. 팔뚝에 돋은 닭살을 무심결에 문지르며 그럴 리가 없다고 어색하게 웃어넘겼다. 야, 왜 자꾸 4층에 멈춰있냐? 그저 평범한 엘리베이터일 뿐인데 기분이 꺼림칙하다. 그냥 계단으로 올라갈까 하고 멍청한 생각이 들었다. 눈앞에 멀쩡한 엘리베이터를 두고? 분명 어제 떠올려버린 어릴 적 괴담 때문이지. 귀신이라니 웃기지도 않는다. 그런 미신을 믿기엔 난 너무 늙었다. 아니 늙었다. 아니 나는 이제 어른이다도 아니고 나는 너무 늙었다는 뭐야. 마음속에 피어난 공포심보다 내 육신의 <laughs> 피로함이 더 컸다. 늙은 거 맞다. 이건 늙은 게 맞아. 그래. 공포보다 육신의 피로함이 더 크다면 늙은 게 맞지. 아, 항상 4층에 있네요. 나 앞집 사는 사람이 나랑 퇴근 시간이 비슷한가 봐. 아씨, 무서워. 나 엘리베이터도 없는데. 아, 우리 집은 엘리베이터도 없는데 왜 이렇게 무섭냐? 아, 너무 현실적이야. 너무 한국 공포잖아. 누구 뛰어올 것 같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한국인 특 닫힌 버튼 계속 누름.
원래 여기에도 띄워주는데. 1, 2, 3, 4. 어? 진정하자. 무서워할 것 없다. 노란색 비상버튼을 누르면 관리실이랑 연결될 거다. 아, 미친, 뭔데? 나 안 무거워. 아저씨, 엘리베이터 멈췄어요. 아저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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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엘리베이터가 멈췄어요. 엘리베이터 안에서 우린 사랑을 나누지. 열렸다. 미친 새끼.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아유, 아유. 문이 나를 통과했어. 공포에 질린 심장이 한참 동안 날뛰었다. 덜덜 떨리는 손으로 곧바로 아파트 관리실에 전화했다. 엘리베이터에 귀신이 들렸다는 말이 목구멍까지 차올랐지만 참아내었다. 몇십 분의 시간이 지난 뒤 힘들어간 표정의 시설 관리자가 현관문을 두드렸다. 그는 테스트 삼아 몇 번 엘리베이터를 타봤지만 아무런 문제가 없었다고 한다. 나는 겪었던 증상을 이야기하며 업체를 불러 자세히 검사해야 한다고 열변을 토했다. 그는 알겠다고 답하고 돌아갔지만 태도를 보아하니 없던 일로 무마하려는 게 분명했다. 현실적이네. 트라우마가 된 게 분명하다. <laughs> 회사의 엘리베이터도 제대로 타기가 힘들었다. 다른 사람에게 얘기할 수도 없었다. 엘리베이터에 귀신이 있을까봐 무서워서 못하겠습니다. 말할 수 있을 리가 없다. 그치. 계단으로 올라가자. 계단으로 가재. 미친, 나 계단도 무서워. 와, 근데 항상 저 엘리베이터가 4층에 멈춰있는 것도 무섭지 않아요? 아, 무서워. 아, 이 불이 바로바로 꺼지는 것도 무서워. 옆으로 가자. 옆으로 보자. 옆을 보면서 가자. 나 너무 무서워. <laughs> 몇 층이냐? 이제 3층이죠. 아, 이 불 갑자기 탁 켜지는 이게 진짜 무섭다고. 불 좀 미리미리 켜줬으면 좋겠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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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비밀번호 왜 이렇게 늦게 쳐? 따라라라 이렇게 쳐야 될 거 아니야. 방금 화낸 건가? <laughs> 내가 엘리베이터를 타지 않아서? 혹시 내가 미쳐가는 게 아닐까? 두려움에 머리가 제대로 돌아가질 않았다. 농담이 아니라 정신과에 예약을 해야 할 것 같다. 야, 오늘은 3층에 멈춰있네? 평생을 무교로 살았다. <laughs> 미친, 앞집한테 도와달라고 해. 사주팔자라든가 타로 카드라든가 신년운세라든가 아무것도 믿어본 적이 없다. 천국도 지옥도 천사도 악마도 귀신도 전부 판타지라고 생각했다. 그럼 도대체 나에게 일어나는 일은 무엇일까? 모르지.
어? 엘리베이터 안 타네, 주인공. 나였으면 앞에서 초코에몽 좀 빨다가 다른 사람이랑 <laughs> 같이 들어간다. 사람이 안 들어오면 어떡해요. 왜 오늘은 3층에 저게 있냐? 다른 층에서 눌러볼까? 안 되네. 소화전. 아, 쫄려. 나 엘리베이터도 없는데, 우리 집은. 야, 불이 안 켜져. 뭐야? <gasps> 아, 소화전 불인가? 소화전 불이 이렇게 무서워? 몇 층이냐? 여기 몇 층이냐? 야, 아, 3층이구나. 아, 불이 안 켜져. 저기요. 아니, 아니, 나 도와라. 아니, 우리 집 도와라. 아니, 우리 집 도와라 어딨어? 어, 밝기 올려줘. <laughs> 밝기 올려줘. <laughs> 밝기 올려달라고. <laughs> 도어락이 안 보이잖아. 어? 뭐야? 우리 집이 아니네? 어? 여기 3층이야. 아까도 3층이었잖아. 타라는겨? 싫은디? 여기 4층이어야 된다. 우와, 왜 3층이야? 미친, 천국의 계단. 무료 천국의 계단. 무료 헬스. 이렇게 나는 15kg를 뺐다. 야, 내려가 보자. 우리 내려가 볼까요? 어, 내려가도 3층이야. 올라가도 3층이야. 어떡해. 절대 안 타. 아씨, 이거 타라는 거잖아. 탈 수밖에 없다. 아씨. 와, 4층 눌려져 있어. 1층, 5층. 아씨, 안 가노.
안 가노. 안 가냐고. 안 가냐고. 오! 야, 나 집에 갈 거야. 문 열어. 나 방금 일하고 왔다고. 네가 뭘 알아. 엘리베이터 귀신 주제. 누가 노크했어. 아, 안 사요. 안 사요. 저 안에 똥 싸고 있어요. <gasps> 오우씨. 야, 귀신은 엘리베이터를 찢어? 어! 장난들 누구냐? 아저씨! 아저씨! 0314. <gasps> 어! 정신을 차렸을 땐 이미 병원이었다. 어, 병원이래. 이웃 주민이 엘리베이터 안에 기절해 있는 나를 발견해서 신고했다고 한다. 나는 태어나자마자 곧바로 정신과를 찾아갔다. 겪었던 일에 대해 얘기하며 상담을 받고 약물을 처방받았다. 그리고 곧바로 집을 내놨다. 그래도 샀던 가격보다 몇 천만 원을 낮춰서 급처로 말이다. 이야, 새로운 집주인은 금세 나타났다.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집이 너무 싸게 나왔다면 <laughs> 의심을 해야 됩니다. 그는 싼 값에 좋은 집을 얻었다고 생각하는지 시종일관 표정이 <laughs> 밝아 보였다. 그에겐 내가 겪었던 일에 대해선 한마디도 하지 않았다. 나는 그저 정신적으로 아픈 나머지 환각을 보고 환청을 들었을 뿐이다. 아, 앞집이 괜히 천주교를 믿는 게 아닌가 봐. 그러면 앞집도 4층이잖아요? 농담하지 마라. 세상에 귀신이 어딨나? 오! 나는 기분이 매우 좋다. 주변 시세보다 몇 천만 원은 싼 값에 직장 근처에 집을 얻었기 때문이다. <laughs> 운이 좋았다. 럭키비키. 마치 주변 부동산을 돌아보고 있어서 망정이지 아니었으면 다른 사람에게 순식간에 넘어갔으리라. <laughs> 야, 반복되잖아. 전주인이 왜 그렇게 급하게 집을 팔고 떠난지는 알 수가 없었다. 몰라. 몰루. 몰루. 로키비키. 부동산 업자에게 듣기로는 지병이 심해져서 떠났다고 했던가? 나는 상관없지. 집이 싸니까. 개꿀딱. 오! 바로 10,000원이 뜬다고? 오, 뭐야. 한창 눌려져 있어. 아, 끝이요. 보스. 끝입니다.